자, 제가 얼마 전에는 이렇게 화면에 있는 것처럼 구별로 편집할 수 있는 서울시 지도 그림을 하나 올려놓은 적이 있는데요. 사용법하고 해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했는데, 자, 이번에는 이렇게 우리나라 전체 지도를 큰 행정구역인 도와 시 단위로 편집할 수 있는 그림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파워포인트인데요. 이게 지금 다 그림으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하나 지금 다 분리가 되는데, 이런 식으로 글자를 다 없애도 되고, 이렇게 특정 부분만 색깔을 제가 지금 칠한 거거든요. 이게 이쪽 부분하고 우리 쪽 부분하고 이렇게 나눠줄 수 있게 제가 해놨고, 그럼 이런 식으로 하면은 특정 부분의 색깔을 따로 칠하거나 이름을, 텍스트를 따로 줄 수 있게 이렇게 제가 이제 만들어 놓은 건데, 자, 이거는 제가 알려드리는 링크로 여기 지도 파일인 SVG 파일을 하나 다운로드 받습니다. 그래서 그 다운로드 받은 파일 이쪽에다 놓으면 되는데요. 그 링크를 클릭을 하면 웹브라우저에 지도가 하나 나올 거예요. 거기서 이 지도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다른 이름을 저장을 하면 확장자가 에스브이지인 그래픽 파일 하나 만들어집니다. 이거를 여기다가 갖다 놓고 마음대로 편집해 쓰면 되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는 이게 편집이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SVG 파일은 동일한데 이렇게 이미지를 끌어다 놓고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그룹을 해제해야 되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해제가 됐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클릭을 해서 다시 해제가 됐는지 확인하고 그룹 해제가 없어질 때까지 뭐 필요에 따라서 단계를 조정할 수 있지만 이렇게 해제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보면은 글자가 처음에 봤을 때는 글자가 이런 식으로 어, 요, 여기 위에 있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작게 나오는데 해제하면 이렇게 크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전부 다 이렇게 컨트롤 A로 다 씌워서 글꼴 크기를 좀 조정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 해당 위치에 맞게 글자들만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거를 하나하나 편집을 하면 되고요. 이쪽에 이제 도서까지 그 작은 섬들까지도 다 표현이 좀 되고 있으니까 필요 없으면 이걸 다 지우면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자, 이런 데 글자를 편집을 할 때에는 하나씩 이런 게 필요 없으면 클릭해서 지우면 되죠. 하나만 이것만 뭐 도드라지게 다른 스타일로 하고 싶으면 그렇게 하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거 전체를 뭐 영어로 바꾸고 싶다, 한자로 바꾸고 싶다, 아니면 표현 자체를 이거는 뭐 함경북도인데 뭐 함북, 경북, 경남 이런 식으로 편집 작업을 좀 많이 하고 싶을 때에는 본인이 주로 사용하고 있는 이런 텍스트 편집기를 하나 열고요. 이거는 이제 메모장인데 다운로드 받은 그래픽 파일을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이게 그래픽 파일이지만 코드로 된 그래픽 파일이라고 제가 설명드렸거든요. 에스브이지는. 그럼 이런 데 쭉 가보면은 이렇게 글자들이 다 입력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쪽에 보면 내가 필요한 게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런 것도 내가 이거 이 울산을 내가 영어로 바꾸고 싶다. 울산. 그럼 여기서 이렇게 수정을 하고 하나하나 다 수정을 하면 되죠. 필요한 만큼. 그래서 하고 이거를 저장을 합니다. 저장을 하고 그 저장한 거를 다시 당겨옵니다. 그러면 이쪽에 울산이라고 돼 있죠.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분해해서 잘 편집한 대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냥 영어로 바꾸고 싶으면 여기서 바꿔도 되고, 내가 특별하게 전체적으로 손이 좀 많이 가는 작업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은 이런 데서 일괄적으로 변형을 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파일도 갖고 있다가 필요하신 분들은 서울시 지도하고 요거하고 보고 뭐 날씨라든지 아니면 뭐 지역별 어떤 현황 같은 거를 준다라든지, 그리고 이런 파일들은 지금 벡터 이미지이기 때문에 분해하기 전에 이렇게 사이즈를 크게 늘려도 그림이 깨지지가 않거든요. 깔끔하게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북한 쪽 빼고 이쪽에 대한민국 부분만 이렇게 남겨놔서 활용을 해도 됩니다. 필요한 부분만큼만 이런 식으로 해도 되겠죠. 여기다가 뭐 다른 그림과 이미지를 넣어서 꾸밀 수도 있고, 그래서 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링크를 적어 놨으니까 거기서 다운로드 받아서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